얘들아, 안녕. 나는 신비로운 수학의 마법사란다. 오늘은 너희에게 아주 특별하고 놀라운 비밀을 들려줄게. 이 세상 모든 생명체가 어떻게 살아가고 번성하는지에 대한 비밀 말이야. 바로 수학은 생존을 유지하고 번영하는 데 필요한 모든 비밀을 알고 있다는 거지. 이 비밀은 아주 오래전부터 자연 속에 숨겨져 있단다. 세상의 모든 생명체는 단순히 살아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란다. 작은 풀 한 포기부터 거대한 고래까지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생존을 위한 지혜를 품고 있지. 오래 살아남고 자신들의 종족을 이어가기 위해 숨겨진 놀라운 비밀을 품고 있단다. 마치 자연이 수학으로 짠 아름다운 무늬처럼 말이야. 박테리아는 더럽고 무섭다고만 생각할지 모르지. 하지만 사실은 우리 몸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아주 소중한 친구들이란다. 우리 몸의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 그들이 없다면 우리는 건강을 잃고 말 거야. 우리 몸의 균형이 깨지고 여러 가지 질병에 시달리게 될 수도 있단다. 박테리아는 우리 몸의 작은 수호자라고 할 수 있지. 하지만 환경이 나빠지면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고 때로는 우리에게 병이 되어 나타나기도 한단다. 마치 작은 영웅들이 위험에 처한 것처럼 말이야. 사람들은 병에 걸리면 약을 먹지. 하지만 약은 박테리아에게는 아주 강력한 독과 같아. 약은 박테리아를 공격해서 없애려고 한단다. 처음엔 약에 맞서 막아내지만 시간이 지나면 더 강한 슈퍼박테리아가 나타나 약에도 끄떡없이 살아남으려 한단다. 마치 진화하는 전사들처럼 말이야. 얘들아, 수학은 바로 이 모든 과정을 설명하는 아주 특별한 언어란다. 생명체들이 어떻게 변화하고 적응하는지 수학으로 이해할 수 있지. 그러니 기억하렴. 수학은 단순히 어려운 문제풀이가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생명체의 생존과 번영에 대한 깊은 지혜를 알려주는 학문이란다. 수학은 우리 주변의 모든 것에 숨어 있어. 우리가 자연을 존중하고 이해할 때 수학은 우리를 더 나은 미래로 안내해준단다. 자연의 언어인 수학을 통해 우리는 더 현명해질 수 있어. 얘들아, 이제 알겠지? 너희도 수학의 눈으로 자연의 숨겨진 비밀을 찾아보지 않겠니? 수학은 너희에게 놀라운 세상을 보여줄 거야.